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 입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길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우리 이어서 삼백육십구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 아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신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지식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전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허락하신 귀한 말씀과 주님의 뜻을 밝히 알아 오늘 하루하루 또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저희는 너무나 연약하여서 매일매일 주를 위해 살겠노라, 주를 위해 헌신하겠노라 고백하지만 아버지, 순간에 따라오는 그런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쓰러질 때가 너무나 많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바라기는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삶을 하루하루 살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 실천과 주님의 그 나라 확장을 위하여서 날마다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하길 원합니다. 주여, 그 찾아오는 죄의 유혹 속에서 담대하게 뿌리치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이겨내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마땅히 피하여서 주님 원하시는 그 길들을 아버지 온전히 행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동현교회를 주님께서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이렇게 주님의 사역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삼월 이제부터 시작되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름에 기름 부어주시고 능력 다하셔서 그 시간 시간들을 통하여서 그 사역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저의 모습이 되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을 더욱더 마음 가운데 새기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그 말씀을 품고 하루하루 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내일 이제 성경대학이 시작이 됩니다. 주님께서 지혜 명철 허락하셔서 주의 말씀이 더욱더 재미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온전히 배울 수 있는 믿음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다음 주부터는 또 실버대학과 또 수요 전도가 시작이 됩니다. 주님께서 능력을 더하셔서 그 시간 시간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며 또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또 다음 주에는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위한 그 구제 헌금을 함께 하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그 말씀을 아버지 함께 마음 가운데 새기며 아버지 그들에게 작게나마 아버지 열심으로 그 또 도움을 주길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그 헌금을 통하여서 그 외롭고 소외되고 힘들고 어려워하는 그 지체들이 아버지 또한 살아날 수 있는 아버지 도움, 좋은 도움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함께 마음으로 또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한 그들을 위해서 늘 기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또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을 점검하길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또한 발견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연약하기에 주 앞에 더욱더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벽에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십팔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왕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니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이스라엘에서 <clears throat> 이제 왕이 뽑히기 시작하는 그 처음 부분을 이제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미 어제 함께 본 말씀 가운데 이제 그 이렇게 왕을 달라고 하는 그 배경이 나오게 되는데요. 사무엘이 이제 늙게 되었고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로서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 일들을 잘 감당하지 못하고 네, 여호와 앞에 죄를 짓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이제 백성들이 찾아와 당신의 아들들이 이런 일들을 이제 어, 판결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며 도리어 하나님 대신 왕을 세워달라라는 이야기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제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전하게 됩니다. 이 왕이 세워지게 되면 이런 이런 일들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이 세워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겠습니까?
너희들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끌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도리어 그 왕이 앞서서 그의 아들들을 지켜주기보다 왕보다 앞서서 왕을 지켜야 하는 때가 될 것이다. 너희들, 너희들의 소중한 그 아들이 그 왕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고 목숨까지 바쳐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천부장 오십 부장을 세울 것이고 왕의 밭을 갈게 하고 관리하게 할 거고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딸들을 데려다가 향로를 만드는 자, 요리하는 자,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다 말합니다. 또 너희들의 소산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을 다 가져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그것을 또 다른 신하들에게 나눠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기 것이 아니지만 자기 것인 양 쓰는 것이죠. 또 노비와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신의 일을 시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여기 마지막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의 말씀을 보면 왕이 너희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헌신하고 도와주기보다 너희가 도리어 너희가 원하는 그 왕을 위해서 헌신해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너희들의 그 가장 좋은 것을 뺏기게 될 것이다. 당연하게 줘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거짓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다른 나라의 사정들을 봐도 똑같습니다. 지금 백성들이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합니까? 다른 나라들처럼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른 나라의 사정도 똑같습니다. 그들의 왕을 위해서 도리어 백성들이 헌신하여서 왕을 섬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백성들은 그 말 듣기를 거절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구 절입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너희가 너희가 선택하여서 세우신 그, 세운 그 왕 때문에 힘들어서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여호와께서는 그것에 대하여서 응답하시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얘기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그 말 듣기를 거절하며 아닙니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합니다라고 끝까지 자기 고집을 밀어붙이는 모습이죠. 이십 절을 보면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라고 말합니다. 지금 기준이 무엇입니까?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택, 선택받은 민족이요 하나님을 믿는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 통치를 받는 민족, 신정 통치를 받고 있는 민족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기준이 되어서 그것이 좋아 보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받아들여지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끝까지 지금 자신의 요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이십일 절에 백성이 사무엘, 어, 백, 사무엘이 백성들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말씀드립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무엘의 말을, 어, 사무엘에게 그들의 말을 들어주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왕이 세워지게 될 것인데요. 오늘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것을 봐야 됩니다. 먼저 팔 장 오 절에서 이제 사무엘의 아들들이 잘못을 했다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되죠. 사무엘의 아들들이 잘못했을 때에, 그 지도자가 잘못하였을 때에 어떤 식으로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아래, 아뢰기를 당신의 지도자가 잘못되었으니 이가 회개하게 하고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두신지, 아니면 이 사람이 지금 다시 개가 천선하여서 우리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될지인데, 백성들이 요구가 잘못된 것이죠. 당신의 아들들이 잘못되었으니 새로운 왕을 세워달라라는 그런 잘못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랜 사사기를 걸쳐서 배울 것은 왕이 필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실 때에 그때 참된 평화가 있다라는 것을 배웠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오랜 사사기와 또 이런 여러 가지 힘듦 속에서 그것을 배워나가기보다는 지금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지혜대로 또 여전히 걸어가는 그런 이스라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인간의 지혜로 판단하고 그리고 그대로 행하려 하는 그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잘못된 것임을 알려줘도 교만하기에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최고라고 생각하며 끝까지 밀고 나가는 이스라엘의 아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것이어야 하면서 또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말씀 속에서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교만은 진리를 가리게 됩니다. 교만은 또한 참뜻, 하나님의 뜻을 가리게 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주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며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그 고집을 꺾고 온전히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제 뜻대로 행하려 하는 모습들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의 모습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 아니라고 끝까지 말하는데도 여전히 자신의 그 고집을 꺾지 못하고 자신이 생각하는 그것이 최고의 지혜인 양 끝까지 따라가는 그런 불쌍한 모습, 그런 부족한 모습, 아버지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임에도 알, 최고임에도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내 생각이 먼저가 되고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먼저 되는 우리 안에 부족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이 말씀을 반면교사 삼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 기울이며 그것에 온전히 아멘하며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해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안에 참으로 이 부족한 모습 아버지 참으로 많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뜻이 최고임에도 알, 알, 최고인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한번 아버지 나의 생각이 꽂히고 나의 생각이 이것이 맞다고 생각되면 하나님의 뜻이라도 아버지 거부하며 거절하며 지키지 아니하는 나의 모습들, 아버지 이런 부족한 모습이 있음을 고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아들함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최고의 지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따르는 것이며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 지혜를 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나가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그 선택하는 게 있어서 앞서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가 늘 고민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아버지를 행동하길 원하며 아버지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내 생각이 어떨지언정 아버지 주님의 생각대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안에 부족한 모습도 참으로 많습니다. 세상 환경들을 바라보며 참으로 똑똑해 보이고 괜찮아 보이는 것들을 바라볼 때가 많음을 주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지만 그것을 철저하게 말씀의 잣대에 비교해보며 아버지 우리가 판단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아니라면 철저히 꺼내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고 말씀이 맞다 하면 아버지 열심으로 순종하며 아멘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되길 원하오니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연약한 모습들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 안에 부족한 모습들 참으로 많습니다. 아버지 그렇게 전지 전능하시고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오니 오늘도 이 아침에 아버지 주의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